제가 그 대표님 카페 보다가 유튜브 수익 창출한 지 한 달 만에 2,200만 원을 벌었다라는 글을 봤는데 이게 사실입니까?
네. 사실이죠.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수강생들 가르치면 제가 된다는 걸 보여줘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명색이 교수로서, 교수라 뭐 선생님으로서.
네.
선생님이 다 잘할 수는 없겠지만 또 성과를 보여줘야 되니까 직접 롱폼 채널을 개설해서 운영을 하면서, 네, 다행히 뭐 알고리즘이 잘 터져가지고 영상 하나로 거의 뭐 2,200만 원 이상, 네, 그 수익을 받았죠.
그렇죠.
네네.
영상 한 개로요?
예상 수익이 그때 2,200이었고 그 영상이 한 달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매달 조회를 할 때마다 영상 수익이 들어옵니다.
와. 그렇죠.
네, 이게 롱폼의 장점입니다. 조회수당 수익이 굉장히 커요. 네.
야, 말이 안 되는데.
애드센스 통과한 다음에 10,000회의 조회수가 나왔다.
예. 음.
그러면 수익이 6배에서 10배가 잡힙니다.
음.
그러면 조회수가 10,000이면 6만 원에서 10만 원이 되는 거고, 조회수가 100만 회면은 얼마죠?
네.
10배면 1000만 원이죠.
1,000만. 예.
200만 회면 2천만 원.
어.
근데 250만 회가 나왔어요. 그 영상이.
아.
그래가지고 그 정도 수익을 받게 됐죠. 네. 고령층을 타깃으로 했습니다.
아.
실버 타깃이라고 그러죠.
네.